오늘 묵상할 본문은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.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기브온 족속에게 속아 언약을 맺는 큰 실수를 깨달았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여기서 더 이상의 죄를 짓지 않는 성숙한 판단을 내렸습니다. 속임수에 넘어간 죄를 하나님의 이름을 건 맹세를 깨는 또 다른 죄로 덮지 않기로 결정한 것입니다. 지도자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유지를 위해 비록 잘못 시작된 맹세일지라도 그 언약의 신성함을 지키는 길을 택했습니다. 이것이 곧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길이었습니다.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기브온 족속을 진멸하는 대신 성막 봉사자로 살려두시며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는 은혜와 보존을 베푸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. 우리의 삶 역시 영적 어려움과 고립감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. 특히 그리스도인 청년이 직장의 윤리적인 딜레마나 세속적 문화와 충돌할 때 더욱 그러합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관계를 포기하는 것은 곧 언약을 어기고 백성됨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. 이스라엘이 속임수 속에서도 맹세를 지켜 관계를 유지했을 때 축복과 보존을 얻었듯이 우리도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굳건히 유지해야 합니다. 우리가 반복되는 실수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고수할 때 그 신실한 관계가 우리를 죄의 심판에서 해방시키고 은혜의 자리로 인도합니다. 오늘도 주님과의 관계를 굳건히 유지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